어젯밤 오후 8시경 학생 한 명이 학교 옥상에서 투신 자살을.
죽일 거임.
뭐야? 왜 죽냐? 야, 너 왜 죽어?
야, 나 죽어. 어.
사실 그 비밀 통로 밑에 물이 있었어.
네가 없앴지?
어. 다들 알죠? 살인마는 밤마다 한 명씩 죽일 수 있고, 네, 아무튼 학교를 탈출하면 돼요, 시민들은.
아, 놀래라.
내가 재밌는 거 하나 발견했다.
어, 뭐야, 그거?
이거?
샤워실 괴담 알아?
뭐야, 이거 누가 가져갔어?
어, 뭐야?
펭귄
나 열어놓고 내가 몰랐던 거야, 설마?
형, 내가 살인마 누군지 알았다 했잖아. 주걱이가 얘가 너무 의심돼서 내가 죽일라 했었다? 아니야, 둘이 힘을 안 합쳐도 돼. 난 목검으로만 때려, 어차피.
아, 얘 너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아! 뭐야, 야, 효나. 나도 이만 가볼게. 안녕. 유령의 검을 뺏었다. 정문키 찾았거든? 우리 나가면 돼. 열렸다.
지난 여름 투신 사건이 일어났던 한 학교에서 이번엔 연쇄살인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실험체 A7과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3명 있었습니다. 남자 2명에 여자 1명. 그리고 그중 1명은 네, 인근의 학교로 도망쳤어요.
어, 뭐야, 그거?
이거?
아,
이거 사랑의 배야. 보여줄까?
놀래라, 너 살인마인 줄 알았잖아.
놀랬어?
놀래라. 아, 너 살인마인 줄 알았잖아.
사랑의 배야. 이거 뭔지 알아?
아, 놀래라.
자. 어? 이거 살인마 못 지는 거 아니야? 오.
진짜 살인마 칼이랑 비슷해.
나 볼래.
뭐야? 살인마 칼은 뭐지? 아까 봤을 때 나무 그거였는데, 자.
오, 진짜 살인마 검은 이거랑 비슷하게. 이것도 줄게.
내가 다 열어놓고. 근데 갈게, 나는.
나도 이만 가볼게. 안녕. 유령의 검을 뺏었다.
Why?
야, 3학년 키 찾았어?
잼크형 뒤질래는 또 뭐야?
어?
<laughs> 잼크형 뒤질래는 뭐야?
뭐라고?
뭐야 그거?
주거기가라는 책의 이름으로 <laughs> 내용이 잼크형 뒤질래.
뭔지 알겠다 그거.
<laughs> 미쳤냐?
어.